구약성경 요나서 일 장입니다. 일 절부터 십칠 절 말씀을 중심으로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선지자 요나 모르는 분들이 없을 겁니다. 기독인들은 불순종의 대명사죠. 선지자가 어떻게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고 불순종했을까? 요나의 불순종은 우리들 이 시대 기독인들도 범하기 쉬운 그러한 그 믿음의 상태였다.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있었다. 라고 하는 것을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하나님께 쓰임받은 종이죠. 어마어마한 은혜를 받고 있는 사람들이죠. 하나님의 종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들이죠. 그런데 오늘 요나서 일 장 일 절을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받은 거죠. 그런데 우리가 읽었습니다만 하라고 하는 그 명령이 싫어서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주신 요나에게 주신 사명이 싫어서 도망을 갑니다. 세상에 하나님의 종이라고 하면서 종에게 시킨 일이 싫어서 도망을 가죠. 하나님의 여호와의 낯을 피해서 도망한다, 그런 표현이 되어 있는데 있을 수 있는 일일까요? 그런데 그런 일이 일어난 거죠. 성경에 기록된 거니까, 구약 성경에. 그런데 우리는 놀랍게도 신약 성경을 통해서 예수님의 증거를, 예수님의 말씀을 접할 수 있습니다. 이 바리새인 서기관들이 예수님께 표적을 보여달라고 주문을 할 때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일러주신 말씀이죠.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으로 기억을 합니다. 그리고 누가복음 십일 장 삼십구 절에서 사십이 절 사이에도 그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팔 절에서 사십이 절. 그때 서기관과 바리새인 중 몇 사람이 말하되 선생님이여, 우리에게 표적 보여주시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선지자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느니라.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 속에 있으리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임을 당하시고 땅 속에서 밤낮 사흘을 계셨습니다. 만 칠십이 시간이죠. 칠십이 시간 동안 땅 속에 무덤에 계셨습니다. 요나가 큰 물고기 뱃속에서 밤낮 사흘을 있었던 것처럼 실질적으로 죽음의 세계죠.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 있었지만 여호와의 낯을 피해서 도망한 악한 종이죠. 하나님 편에서 보면 있을 수 없는 하나님의 종이 명령을 거역하고 도망한, 그래서 이제 벌을 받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뜻이 계셨습니다. 그 뜻을 우리가 이제 발견하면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큰지 그것을 알게 됩니다. 요나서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핵심적인 테마는 이러한 표적, 이것도 중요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하나님의 헤세드, 하나님만이 갖고 있는 사랑, 그것을 우리가 요나서를 통해서 발견하면 됩니다. 구약 성경을 대할 때 우리는 꼭 이 하나님의 의도를 먼저 파악을 해야 합니다. 이런 말씀의 내용이나 이런 표적이나 이런 메시지를 왜 주셨을까? 그것은 우리에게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하심으로써 우리에게 구원의 복음을 주신 예수님과 어떤 관계가 있는가, 이걸 먼저 살펴보시면 됩니다. 구약 성경 모든 기록이 예수님께서 증거하셨죠. 내게 대하여 설명한 것. 내게 대하여 설명한 책이라는 겁니다. 구약 성경은 예수님을 설명한 책이니까 예수님의 어떤 부분을 일러주는 말씀인가라는 것을 먼저 이렇게 파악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굉장히 은혜가 되겠죠. 요나서에 기록되어 있는 일 장부터 뭐 사 장까지 있습니다만 그 가운데 예수님이 딱 집어서 요나가 밤낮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죽음의 세계에 들어가 있었던 것 같이 나도 땅속에 밤낮 삼 일간 있을 것이다. 그리고 살아나신다는 거죠. 죽고 부활하신다는 것. 그 표적, 그거 외에는 이 악하고 음란한 세대에 보여줄 게 없다라고 하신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우리에게 선포하신 복음을 믿고 교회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향해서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전에 읽어드린 그 말씀 다음에 바로 이 심판에 관한 말씀을 하시죠. 누가복음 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이 절 사이에 기록된 말씀 가운데 이 니느웨 백성들이 요나의 전도를 듣고 회개한 내용을 예수님이 일러주십니다. 요나서에 기록되어 있는 내용을 이제 축약해서 요나의 전도를 듣고 그 악하고 음란한 니느웨 백성들, 앗수르의 중심 도시입니다. 니느웨는. 앗수르가 이제 패권 국가가 되죠. 그 즈음에. 그래서 결국 북이스라엘은 멸망하게 됩니다. 요나가 속한 나라가 북이스라엘이에요. 북이스라엘은 비씨 칠백이십이 년경, 곧 주전 칠백이십이 년경에 멸망합니다. 앗수르 나라에게 멸망합니다. 그 앗수르 나라에 가서 멸망하기 전이죠. 하나님께서는 요나를 보내서 회개하라는 그 복음을 선포하게 하신 겁니다. 그런데 요나가 그 명령을 어기고 거슬리고 도망한 거죠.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다가 지금 다시 요나서로 들어왔는데, 예수님은 그때 니느웨 백성들이 회개했다. 그 심판 때에, 심판 때에 그 회개한 니느웨 백성들이 일어나서 이 악하고 음란한 세대의 사람들을 정죄할 것이다 라고 예언의 말씀을 주신 거죠. 그걸 이제 미리 소개해 드렸습니다. 요나 선지자에 대한 걸 잠깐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나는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 북이스라엘의, 이스라엘 나라의 보냄을 받은 선지자였습니다. 그 동시대에 호세아, 아모스 뭐 이름 들어보셨을 겁니다. 선지자들인데 같이 구약 성경을 보면 동시대 거의 비슷한 시기에 하나님께 쓰임을 받은 선지자들입니다. 그런데 요나하고 다른 게 호세아나 아모스는 북이스라엘의 그 이 부패, 음행, 음란, 여호와의 뜻을 거슬리고 우상을 섬기는 행위를 하는 이스라엘을 경고하는 선지자들입니다. 너희 그를 돌이키라. 그렇지 않으면 멸망한다. 아모스, 호세아 선지자의 글을 보면 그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음행을 아주 굉장히 나무라시고 질책하시는, 그래서 돌이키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 선지자들입니다. 열왕기하 십사 장 이십오 절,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종 아밋대의 아들 선지자 요나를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여로보암이 이스라엘 영토를 회복하되 하맛 어귀에서부터 아라바 바다까지 하였으니. 그러니까 요나가 선지자, 여호와의 종이라 그러잖아요. 여기 그의 종, 여호와의 종 요나를 통하여 뭔가 말씀을 하셨고 요나는 그것을 그 여로보암 왕에게 전했던 것 같습니다. 그 여로보암 왕은 요나의 가르침대로 영토를 확장하게 되는 그런 왕입니다. 여로보암이 동명이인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북이스라엘 초대 왕이 여로보암입니다. 솔로몬 왕 이후에 이 난이죠. 르호보암, 솔로몬의 아들 르호보암은 이제 남유다 왕이 되고, 여로보암은 열 부족을 데리고 사마리아의 도읍을 정해서 왕이 됩니다. 그 여로보암하고는 다른 뭐 여로보암 이 세로 그냥 지칭을 하더라고요. 그, 오늘 그 요나 시대의 왕은 여로보암. 그 왕이 이제 북이스라엘의 최전성기죠. 전성기를 누립니다. 영토를 확장하고 북이스라엘이 승승장구하는데 결국 뭐 한 사오십 년 가다가 이제 앗수르한테 멸망하죠. 요나 시대에도 그 북이스라엘은 이 앗수르라고 하는 나라에게 괴롭힘을 당했던 것 같아요. 요나는 그게 싫어요. 우리 민족이 잘 돼야 되는데 그 이스라엘을 늘 그 공격을 하고 곤경에 빠뜨리고 영토를 빼앗으려고 하는 아주 원수죠. 적국에 가가지고 니느웨에 가가지고 복음을 회개하라는 복음을 선포하라니 그게 마땅치가 않았던 겁니다. 그 요나는 죽으면 죽었지 못하겠습니다. 그리고 도망간 겁니다. 근데 도망갈 수 있을까요, 인간이? 참 어리석죠? 그만큼 자기가 싫은 것을 하는 게 두렵기도 하고 죽기보다 더 싫은 그런 그 요나의 마음을 우리가 읽을 수가 있죠. 여호와의 종인데 하라고 한 사명을 버리고 도망하는 거, 안 하겠다는 거지 않습니까? 거절하는 거. 죽기보다 더 싫은 거예요. 그 니느웨에 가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다는 게, 선포해야 되는 말씀이 삼 장 사 절에 가면 찾을 수가 있어요. 니느웨 백성들에게 악한 길에서 떠나라. 사십 일이 지나면 무너진다. 니느웨 성이 무너진다. 너희 멸망한다. 그 말씀을 선포합니다. 이제 그것을 전하기가 싫어서 배 타고 그냥 지중해 뭐 여객선이겠죠. 여객선을 타고 도망을 가는 겁니다. 그런데 그 배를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어떤 일을 보여주시려고, 요나가 밤낮 삼 일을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처럼 예수님이 무덤 속에서 밤낮 삼 일을 보내셔야 하는, 죽고 부활하기 위해서 그 과정이 지금 요나를 통해서 예표돼 있는데, 그것을 이루시기 위해서 결국은 구약 성경 모든 것 하나님께서 하신 것은 그리스도를 나타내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그랬잖아요. 예수님이 그 모습으로 나타나야 되는 거예요. 그 일을 하시려고 요나를 살려두시는 겁니다. 또 그것뿐만이 아니라 이방 백성, 선민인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주 죄인 취급하고 상종도 안 하고 그들이 구원받는 거를 상상도 못하는 그런 이스라엘 백성들, 그 대표적인 게 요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도 거기 가서 그걸 전하는 게 싫어. 왜? 자기들이 미워하는 니느웨의 백성들이 구원받는 게 너무 싫은 거예요. 돌이켜서 하나님 말씀대로 돌이킨다면 하나님이 그들에게 내리고자 한 재앙을 거두실 거니까 그게 싫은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안 하려고 도망가는 겁니다. 이걸, 이 부분, 요나가 자기가 싫어하는 나라, 자기가 아주 증오하는 지역의 백성들에게 복음 전하는 것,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을 싫어하고 거부한 것, 이거를 오늘날 우리 기독인들에게 적용해야 합니다.
더하면 더하지 이 시대의 기독인들 편협된 것, 이런 거 저는 더하다고 봅니다. 요나의 모습을 왜 보여주셨을까요? 구약 성경에서. 이러한 것들이 나타난다고 하는 하나님의 어떤 예언도 포함되어 있는 겁니다. 신약시대에 와서 예수님의 복음을 듣고 교회로 부름을 받은 우리들에게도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걸 인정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 잘 되는 거 싫어하는 거, 세상 사람들이나 교회에 있는 사람들이나 다른 게 없다. 요나가 싫어한 그 배경에는, 요나가 그 니느웨에 가서 복음 전하는 거, 그 싫어한 배경에는 이스라엘 우월주의, 선민 사상입니다. 이스라엘 국가만 하나님께 속해 있었고 하나님께 칭찬받아야 되고 그들만 구원받아야 돼. 다른 이방인들은 그건 알바가 아니야. 그게 싫은 거예요. 무섭습니다. 집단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들어낸 신입니다. 그러니까 여호와의 말씀도 어기죠. 하나님보다 위에 있게 되는 겁니다. 자기가 만든 신들이. 무섭습니다. 사람 마음속에 들어가 있는 이 신념이라는 게. 내 교회가 더 잘 돼야 돼. 내가 섬기는 교회 담임 목사가 더 인정을 받아야 돼. 이런 거 빠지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게 잘하면 요나처럼 되는 거예요. 민족 우월주의, 선민 사상, 자기들만 하나님께 속한 거라는 거죠. 그게 훼손되면 하나님의 뜻인데도 그게 무너진다면 그 싫은 거예요. 하나님의 명령도 죽으면 죽었지 그거는 받을 수가 없는 겁니다. 오늘날 기독인들이 만약 그렇다면 참 불행하죠. 요나의 편협된 민족주의, 이것이 하나님의 명을 거역하고 도망간 직접적인 그 뭐랄 동기라고 해야 할까요? 원인입니다. 자기가 싫어하는 것, 자기가 만든 신념이 자기들이 꿈꾸는 세계 또는 그 내용들이 훼손당하면 안 돼요. 그게 신으로 자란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면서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바라보지 않고 자기들이 이루고자 하는 쉽게 말하면 집단적으로 만들어낸 전통, 우상이죠. 우상을 섬기다 보니까 요나와 같은 그런 생각이, 그런 행동이 나오게 된 겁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무섭죠. 오늘날 교회 안에 그런 모습들이 있다면 참으로 불행한 겁니다. 죽으면 죽었지 그들하고는 같이 어울릴 수가 없어. 이 교회가 지금 갈라지고 있잖아요. 이념적으로. 또 목회자 중심으로 해서 나눠지고 있지 않습니까? 서로 서로 얼굴 표정은 뭐 밝게 하고 있는지 모르지만 내면에서는 엄청난 시기와 질투와 싸움이 일어나고 있는 거죠. 그 배경에는 물론 마귀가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 거겠죠. 요나는 그러한 그 민족주의적 집단적으로 형성된 그들이 만든 전통과 선민 사상이 만들어낸 세워진 우상을 섬기고 있었던 겁니다. 이 시대에 그런 경우를 적용하면 굉장히 많습니다. 기독인들도 뭐 애국적인 생각을 버리라는 말씀은 아닙니다. 지나친 아주 극단적인 애국주의, 국가주의, 참 하나님을 믿는데 국가가 우선이 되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그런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과는 무관하게 행동하고 그리고 뛰어다니게 됩니다. 또 민족적 감정이 있는 나라들이 주변에 있잖아요. 그들 기독인이면서도 무턱대고 그의 나라를 싫어합니다. 그들 구원해야 된다. 하나님의 뜻은 그런 게 아닌데 하나님의 뜻과는 무관하게 자기들이 만든 신념, 전통에 의해서 신을 만들어갑니다. 집단적으로. 사회적, 문화적으로 만들어내는 우상이죠. 우상을 숭배하게 됩니다. 그럼 국가도 될 수 있고 작은 면으로는 뭐 조금 줄어들면 자기가 속한 교회도 될 수 있고 또 좀 더 좁아들면 자기 자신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자기가 만든 신 때문에 요나와 같은 행동을 하는 사람들도 나타나게 됩니다. 우리에게 적용해야죠.
그래서 오늘날 기독인들이 자기가 만든 신에 취해가지고 하나님의 의도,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목적보다 자기가 설정한 우상이 이루어져야 돼요. 그게 먼저예요. 그래야 만족해요. 내가 기도하고 내가 추구하는 것들, 그게 먼저 이루어져야 되지 않습니까? 그죠? 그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실망하고 심지어는 그냥 믿음에서 떠나가기도 해요. 하나님을 저버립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시작을 했는데 자기가 만든 우상 때문에 우상에게 묻혀서 그리스도의 복음을 버려버립니다. 이런 불행이 있어서는 안 되죠. 무늬만 기독교인, 기독인이 되면 이런 아주 참 불행한 그런 상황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요나의 표적 두 가지를 말씀을 하신 것을 앞전에 설명을 드렸죠. 요나가 큰 물고기 뱃속에서 밤낮 사흘 동안 있었고 살아난 것. 그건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부활을 통해서 그 표적을 보여주셨죠. 그리고 두 번째, 심판 때 니느웨 백성들이 일어나서 이 악한 세대, 음란한 세대를 정죄할 것이다. 심판할 것이다. 그 이유는 요나의 전도를 듣고 그들이 회개했다는 겁니다. 그럼 이게 언제일까요? 심판 때. 그럼 심판이 신약 성경을 보니까 두, 둘 남았잖아요. 불심판 둘이 지금 있습니다. 그 재림하실 때 그리스도의 심판 때가 있고 마지막 백보좌 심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도들이, 회개한 성도들이 심판하는 심판은 백보좌 심판입니다. 복음서에서는 그것이 구별이 되어 있지 않죠. 마태복음이나 누가복음이. 그렇지만 우리는 신약성경 끝까지 가보면 아, 그것은 마지막 백보좌 심판 때에 성도들이 생명책을 가지고 심판하는 그것을 말한, 말씀하는 거구나, 이렇게 알게 됩니다. 그러면 회개한 자들이 누굴까요? 심판하는 자들. 니느웨 백성들이 그때 일어난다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복음서에는 니느웨 백성들이 그 당시에 회개한 니느웨 백성들이 정말 이 일어나서 실질적으로 믿지 않은 이 신약시대의 사람들을 심판할까요? 이제 그렇게 이해할 수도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구약시대 성도들은 백보좌 심판 때 일어나서 심판하는 자리에 앉을 수가 없죠.
그러니까 니느웨 백성들처럼 복음을 듣고 회개한, 곧 그리스도를 향해서 믿음을 지켜서 이기는 자 된 자들이 일어나서 그 심판대에서 심판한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구약시대의 니느웨 백성들 가운데, 이방인 가운데 회개해가지고 그들이 일어나서 심판한다. 그것은 예수님 당시에 장차 예수님의 복음을 듣고 회개하고 이기는 자 된 성도들이죠. 교회를 이룬 성도들이 심판할 것이다. 그런 말씀이다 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구약 성도들이 일어나서 심판한대 라고 단순하게 이해한다면 계시록까지 가다 보면 그럼 맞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성경이 뭐랄까 연결이 안 돼요. 충돌이 일어나요. 니느웨 백성들을 가리키신 것은 복음을 듣고 회개한 오늘날 기독인들, 신실한 기독인들, 곧 이기는 자가 되는 자들, 그것을 가리키시는 말씀이다. 이 말씀을 부연해 드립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요나서를 당분간 몇 차례 나눠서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오늘 일 장을 살펴보았습니다. 요나가 왜 하나님의 명령을 받고 여호와의 얼굴을 낯을 피해서 도망했는가? 그 도망한 배경이 뭔가? 그것은 설명드린 바와 같이 요나가 만든, 자기가 만든 우상, 그 우상 신이 요나를 도망하게 한 겁니다. 그렇죠? 이해하시죠? 요나가 만든 우상 때문에 우상이 도망가게 한 거예요. 예. 그게 정말 하나님이 도망가라고 하셨겠어요? 요나를 지배한 거는 요나가 만든, 요나 민족이 만든 가짜 신, 우상, 그를 도망가게 한 장본인은 결국은 누굽니까? 예, 사탄 마귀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